이 영상은 EA에서 제공받은 확장팩 코드를 사용하여 제작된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셀카 찍기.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왜 표정이 왜 이러냐고요. <laughs> 왜 세모로 까냐고요. 나는 오늘도 눈물을 흘린다. 치튜브 구독해주세요. 더 심즈4 하이스쿨 라이프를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고등학교, 청소년기의 중요한 순간, 미래를 대비하는 시간, 내게 맞는 스타일 탐색. 오늘은 이 심즈 하이스쿨 라이프 팩의 플레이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검전공부신 세대신데 요즘 하이스쿨을 이해하실지 모르겠어요.
이해한다고요, 저도. 자, 이제 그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심을 꾸며볼 건데, 요 여심이랑 요 남심을 하이스쿨 팩으로 꾸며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조진아, 누굴 조지려고. 조진아. 진아! 진아도 괜찮다, 진아. 이 친구 이름도 미리 정하고 있으세요, 여러분. 됐다, 완성. 얘 이름 뭘로 하라고요, 여러분? <laughs> 제갈임스. <laughs> 조진아와 제갈임스입니다. 시작합니다. 하이틴 머시갱이. 봄부터 시작해야지. 새로 생긴 데가 카퍼데일 여긴가봐요. 저희는 어디 살까요? 여기는 시내 근처래요. 그리고 여기는 호숫가 근처. 시내로 가자고요. 알겠습니다. 그러게요. 기숙사가 또 있어야 되는데, 그죠? 기숙사에서 싹 트는 사랑 이런 게 있을 텐데. 기숙사에서 사랑이 왜 싹 터? 룸메 알람이나 끄고 있지. 야, 야. 오! 진아님? <laughs> 잠깐만. <laughs> 원래 저희 심 이름이 그 선생님처럼 진아가 될 뻔했는데 K패치 돼가지고 진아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조진아 될 뻔했는데 부지가 되게 네모네모하다. 얘네 둘이 말해요. 성적 놀리기. <laughs> 인성 뭐야? 아니 그러게 얘네 처음 만났는데 지금 서로의 서로 지지마. <laughs> 달력 보기. 와, 진짜 재밌다. 이거 보세요. 풋볼팀 스포츠데이. 이거는 치어리딩팀 스포츠데이. 헉, 어머! 프롬이 벌써 있어요. 토요일에? 너무 좋은데요? 그래, 제가리는, 아, 제가리가 아니잖아. 이름이 임스 아니야? 임스는 풋볼팀 들어가고 진아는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 치어리딩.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진짜 현관이야? 우와, 저심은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이 있군요. 진아는 임스에게 홀딱 반했습니다. 진아 대시해봐. 제가 놀리기가 왜 바로 뜨지? 로맨틱 지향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까요? 무엇이 내 취향인지 아직 탐색하는 중이래요. 둘이 뭐야. 진아의 질문에 귀 기울이기. 야, 뭔가 심지어 좀 디테일해졌다. 우리 손님들 왔다. 이웃들 들어오라고 하기. 자, 들어오세요 여러분. 집은 좁지만 우리 진아는 논쟁 연습 중이에요. 되게 학구열이 엄청난 친구고요. 침대 하나라고? <gasps> 나는 또 유교걸은 이거 용납 못하는데? 방이 두 개여야죠. 방을 갈라야겠는데? 죄송한데 잠깐 환영 인사 가세요 여러분. 어쩔 수가 없네요. 2층 침대 하라고? 아니면 여기에 방을 따로 놔주는 건 어때? 방 맞냐고요? 맞을걸요? 아니 보시라고요. 방이라고요 이거. 아니 감방 아니고요. 방입니다. 방. 스트리머용 컴퓨터 뭐야? 우와.
근데 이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애들? 제가리는 <laughs> 스트리머냐고요? <laughs> 제가 갖고 싶어서요. 아, 액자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오, 너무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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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너무 귀여워. 그냥 이거 붙여주고 싶음. 귀여워서. 이유는 없어요. 귀여워서 그냥 붙여요. 어머! 아, 이게 사실 제 취향이라. <laughs> 뭘 오타쿠가 돼. 와, 엄청 멋있는 거 많네. 아, 이거 진짜 버블티 메뉴판이었네. 이거 <laughs> 원숭이가 너무 귀여워서 박았는데 <laughs> 없애줍니다. 근데 여기는 어울리잖아요. 됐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되죠? 제가리 전화 왔다. 안녕, 난 애쉬야. 카퍼데일에 온 걸 환영해. 여기서 할 수 있는 멋진 일들에 대해 조언을 해주고 싶어. 플럼바이트 부두에 가보라는 조언 같은 거 말이야. 네가 어떻게 적응하고 있는지 며칠 동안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도 될까? <laughs> 잠깐만. 차단 뭐야? 아, 그럼 님들 이렇게 차단하지 않을게라고 직접적으로 말을 듣는 게 덜 상처일까요? 아니면은 말을 안 하고 차단하는 게 덜 상처일까요? 뭐든 상처라고요? 아무튼 <laughs> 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상냥하게 차단 안 한다고 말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야, 베개 싸움 하기 뭐야? 야, 베개 싸움 너무 귀여운데? 죽자고 팬다고? 응, 한 대도 못 맞추죠? <laughs> 내가 생각한 베개 싸움은 아니긴 한데. 어떡해 어떡해. 이겼나봐, 진아가. 저 이제 학교 가고 싶어요. 학교 안 보내주시나요? 아, 죄송합니다. 일요일이군요. 일요일에 학교 가면 좀 그렇지. 그러면은 다 같이 이동을 해볼까요? 놀이동산 가볼래? 안 돼. 내가 생각한 봄이랑 너무 다르긴 한데 좀 삭막하네요. 겨울에서 봄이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머! 여기가 놀이공원인가봐. 이거 너무 재밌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귀여워. 여기서 인증샷 찍으면 진짜 예쁘겠다. 야, 이거는 너무하지 않냐? 지 혼자 잘 나오겠다고. <laughs> 이거는 아니지. 저희가 그냥 찍어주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그래, 내가 원한 게 이거란 말이야. 너무 좋지 않아요, 이런 거? 셀카 찍기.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왜 표정이 왜 이러냐고요. <laughs> 왜 실무로 가냐고요. 나는 오늘도 눈물을 흘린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근처에 짝사랑 상대가 등장해서 그렇대요. 얘가 제가리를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제가리가 등장했는데 왜 창피하지? 아직 안 까였잖아. 우리 이거 타볼래? 대관람차 함께 타기. 제가리랑. 제가리 핸드폰 압수야. 나름 이거 데이트인데. 아, 핸드폰 압수라고. 그만 보라고. 너 스마트폰 중독이다. 야, 애들이 왜 핸드폰을 손에서 안 놔? 어, 레비톨? 레비톨이다. 근데 그러게요. 관람차가 왜 이렇게 빨리 돌지? 헉, 와, 대박! 불 켜졌어요, 여러분. 3배속 해볼까요, 그러면? <laughs> 어지러워 죽을 듯. 돈다, 돈다. 다람쥐통 개웃김. 이거는 뭐야? 헉, 뭐야? 함께 낭만적인 시간 보내기. 뭔데? 사겨, 사겨. 뭔데 낭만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너무 재밌다. 헉, 야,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요. 완벽하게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었던 진아는 커플 카트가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것은 배경의 느끼도였습니다. 커플 카트의 배경은 그녀가 추구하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임스를 쳐다보고 그의 반응을 가늠해보려고 애씁니다. 그가 이런 느끼한 분위기를 좋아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진아는 조금 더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놀이기구를 웃음거리로 삼아 유혹적인 농담을 던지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이런 저속하고 느끼한 분위기를 포용하고 임스에게 유쾌하게 웃어넘기는 태도를 보이는 게 나을까요? <laughs> 놀이기구 안에서 사랑 나누다가 직원한테 걸려서 쫓겨났는데 놀이기구 못하더라 일정 시간 동안. 당연한 거 아니냐? 너 평생 출입금지 안 당하고 빵에 안 간 걸 다행으로 여겨. <laughs> 뭘 돌아가, 뭘 잘했다고 돌아가. 일단 진아는 분위기를 타볼게요. 진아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하지만 그녀의 과열된 퍼포먼스는 느끼함이 치사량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임스는 처음에는 즐거워했지만 진아가 시도한 해석적인 춤 때문에 분위기를 완전히 망쳐버렸대. 유감스럽게도 진아는 너무 멀리 갔고 커플 카트는 몬스터를 만들어냈습니다. 노래하고 춤추는 몬스터란 듣기에는 귀엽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귀엽지 않습니다. 진아는 성공적이라고 생각하고 유혹적인 분위기를 그대로 밀고 나가 임스에게 들이대려고 했지만 이미 그의 기억 속에서 이 시간을 지워버리기 시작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심들 사이의 애정이 하락함. 그러면은 귀신의 집에 들어가면 좀 <laughs> 괜찮아질 수 있지 않을까요? 서로 의지할 데가 거기밖에 없잖아요. 뭐야. 지금 귀신의 집 가고 있는데 진아한테 소셜버니에 올릴 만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대요. 한번 열어볼까? 반가워요. 소셜버니입니다. 다른 심들과 소통하며 가상의 공간에서 인생을 공유하세요. 좋아요. 친구 추가. 제가림스. 무언가를 올릴 수 있고 태그를 할 수 있고 전송도 할 수가 있대요. 새 게시물. 베개 싸움. 아까 전에 했던 거다. 행복하다고 해볼까요? 그리고 태그를 해요. 제가림스. 유혹의 메시지. 지금부터 내게 추근될 거거든, 임스. 이거는 공개 고백 아니야? 고백으로 혼내주는데요, 갑자기? <laughs> 잠깐만요. 아니야, 나 언팔하지 마. 메시지도 보내볼까, 임스한테? 옆에 있지만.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너, 나, 버블티 한 잔, 빨대 2개. 아니지, 바보야. 버블티 한 잔에 빨대 하나 해야지, 그럴 거면. 에이, 진짜. 일단은 가봅시다. 유령의 집. 이제 또 선택지가 떴어요. 진아는 함께 탄 심이 전혀 겁을 먹지 않은 것을 알아차립니다. 진아가 직접 나서서 그에게 겁을 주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점잖게 이 탈 것이 얼마나 시시한지에 대한 농담을 던지는 게 나을까요? 놀래켜볼까요? 진아는 광산 카트가 모퉁이를 돌 때 완벽한 기회를 포착하고 근처에 자동인형의 팔을 붙잡아 임스의 어깨에 올려놓았습니다. 임스는 공포의 비명을 지르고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악의 없는 장난이 모두를 웃게 했습니다. 심지어 자동인형조차도요. 심들 사이에 우정이 상승함. 아, 애정도가 아니라 우정이라 좀 아쉽긴 한데 <laughs> 완벽한 친구 구간에 있는 진아. 난 놀이기구를 타봤는데 어디 가세요? 잠깐만요. 저 버블티 마실 건데? 야, 왜 퇴근해? 10시가 넘었다고? <laughs> 그러네. 폐장 시간이네. 헉, 여러분 있어요, 있어요. 여기 아직 버블티를 파는 데가 있어. 음료 주문하기. 헉, 있다, 있다. 저는 딸기 말차 라떼 버블티를 마실 거고요. 제가리는 치즈폼 먹자. 버블티 주세요. 오, 버블티 만들어요. 빨대 꽂는 거 봐. 멀찍이 떨어져가지고 먹는 게 조금 <laughs> 그런데 다 마셨다 벌써 제가리는. 둘이 같이 온 거 맞지? <laughs> 뭘 마음의 거리야 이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스티커 사진도 있거든요. 파파라치를 피해 숨기 이런 것도 있네. 일반적인 사진 찍기, 유혹적인 사진 찍기, 함께 사진 찍기, 함께 찍자. 친밀한 사진. 약간 우리가 알고 있는 인생 네컷 이런 건가 보다. 라떼는 스티커 사진 이런 거였는데. 여러분 아세요? 스티커 사진? 오, 간다 간다. 나도 보여줘.
일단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사진을 박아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와, 뭐야! 좀 귀여운데? 그냥 심즈 내에 있는 기본 카메라? 약간 그런 느낌인데 되게 잘 나왔다. 액자 같은 거 할 수 있나? 액자 추가. 어, 너무 예쁘다. 여기서 좀 자기애 넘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난쟁이 모임! 아, 이거 심지어 제갈이랑 찍은 것만 이렇게 나왔잖아. 싸이월드에서 저런 사진 발견하면 레알 홈피 폐쇄각이라고? 근데 제갈이한테도 사진이 있어요. 제갈이는 어떻게 찍었나 보자. <laughs> 쌤통이다 이놈. 지 혼자 찍은 거 흔들렸죠? 그리고 같이 찍은 거는 좀 잘 나왔어요. 제갈이도 한번 게시글을 올려볼까? 외출에 대한 게시글. 활력을 주는 이야기 이렇게. 집에 돌아온 걸 왜 좋아하는 것 같지? 이상하다. 진아한테 메시지를 친근한 메시지. 진아, 너 같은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아. 하, 왜 이렇게 슬프지? 심 태그하기. 진아. 이거 하면 너무 사심이죠. 일단 친근하게 너를 만나서 기뻐 진아. 너를 보면 항상 미소 짓게 돼. 야, 잠깐만. 유혹적인 메시지가 아닌데 친근한 메시지에서 이런 거면은 제가 너무 김칫국인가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리가 좀 유죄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참네. 왜 이렇게 내 사모남 보는 기분이지? 저도 과몰입인가봐요. <laughs> 성적 확인. 제가리의 성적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임스는 성적을 확인하기 위해 카퍼데일 고등학교 웹사이트에 접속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과목에서 C를 받았습니다. 카퍼데일 학생이라면 C를 자랑스러워해야 한다고 봅니다. C로 도배된 성적표를 집에 가져가도 설마 화를 내진 않겠죠? 잠깐만. 잠깐, 진아야. 진아의 성적 확인. 제가리 농부구나. <laughs> 과연? 진아도 좀 똑같은데? 역시 사이 좋아. 괜찮아요. 공부하면 되죠. 일단 잡시다. 야, 피파 그만. 자요, 자. 뭘 다른 의미의 CC야. 얘네 CC 할 거야.
어? 벌써 가시게요? 얘네도 봐주고 가.